천구백칠십구 년 동양방송에서 야구 해설을 시작한 하일성. 환일고등학교에서 같이 체육교사 생활을 했던 배구 해설가 오관영의 추천으로 해설계에 발을 들였다. 하지만 해설 초보 시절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경기가 끝나기 전에 방송을 마쳐야 했다. 정규방송 일정 때문에 구 회 말 승부가 완전히 결정되기 전에 중계를 종료해야 했다. 하일성은 당시 앞서고 있던 팀의 승리를 기정사실화하며 해설을 마무리 지었다. 그러나 집에 돌아와 확인한 결과 말공격 팀이 역전승을 거두었다. 섣부른 예측과 단정으로 망신을 당한 하일성. 이 경험 이후 그는 경기가 중간에 끊길 때마다 한 가지 문장을 꼭 덧붙이기 시작했다. 야구 몰라요. 경기는 끝나봐야 아는 겁니다. 이 겸손한 한마디는 그의 트레이드마크가 되었다. 김동엽의 조언을 듣고 하일성만의 해설 패턴을 만든 그는 족집게, 하작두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특히 천구백팔십삼 년 한국 시리즈에서 대부분이 엠비씨 청룡의 우세를 예상할 때 유일하게 해태타이거즈의 우세를 예측해 적중시키며 해설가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야구 몰라요라는 전설적인 명언은 그렇게 탄생했다.